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을 책임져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에스겔서 제23장 22절에서 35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한마디로 질투하시는 사랑, 이렇게 정의할 수 있을 겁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그 사랑을 독점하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 질투는 아무에게나 느끼는 거 아니잖아요. 내가 정말 사랑했는데 내가 사랑한 그 사람이 다른 그 누군가를 사랑할 때 질투를 느끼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질투하시는 사랑, 하나님, 질투하시는 하나님이라고 하는 이 말씀 안에는 우리를 향한 사랑이 얼마나 대단하신지를 저와 여러분들이 깨닫게 되는 거죠. 그 사랑에 반응하고 그 사랑 안에서 살아갈 때 저와 여러분들이 불편할 것 같아요? 아닙니다. 거기에 진정한 행복이 있어요. 여러분 연날 얘기해 보셨잖아요. 연이 연줄, 얼레 연줄에 묶여서 얼레에 의해서 조종당할 때 창공을 누릴 수 있는 거예요. 더 올라가고 싶어요? 마음대로 한번 창공을 누벼보고 싶어요? 그래서 자기를 얽어매고 있는 연줄을 끊고 싶어요? 그거 끊어버리면 한동안은 창공을 휘두르면서 빙글빙글 돌면서 자유롭겠죠. 어느 순간에 머지않아 곤두박질 치게 되죠. 마치 그 꼴이 돼버리고 말아요. 다른 데 보지 마세요. 우리가 양이라면 목자의 그늘 아래, 돌봄 아래에 있는 게 행복이고요. 우리가 영적인 신부라면 우리의 신랑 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정말 질투하듯 받고 있는 그 자리에 있을 때 저와 여러분들이 진정한 행복을 누릴 수가 있는 거예요. 오늘 본문 말씀 보세요. 오홀라, 앗수르 사랑하더니 그가 사랑하던 앗수르에 의해서 북이스라엘이 멸망당했잖아요. 사마리아 상징하는 오홀라. 그 동생 오홀리바 역시 사마리아와 바벨론을 사랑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여기 보니까 하나님께서는 그 사랑하는 것에 배반을 철저하게 배반당하도록 만들죠. 22절 보세요. 그러므로 오홀리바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느니라. 나는 네가 사랑하다가 싫어하던 자들을 충동하여 그들이 사방에서 와서 너를 치게 하리니 그랬습니다. 사랑하던 자들이 오히려 그를 치게 만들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에서 저와 여러분들이 흔히 말하는 돈, 명예, 권력, 인기, 이런 것들을 사랑해서 막 추구해서 따라가잖아요. 결국 그것들에 의해서 저와 여러분들이 공격을 받고 상처를 입고 결국 무너지게 되는 걸 우리는 흔히 보게 돼요. 고백합시다. 하나님만 사랑합니다. 우리가 사랑하는 것은 하나님만 사랑합니다. 이 땅에서 우리의 모든 필요를 하나님께서 쓸 만큼 적당하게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욕심내지 않겠습니다. 마음을 비우고 내려놓고 겸손하게 하나님 의지하여 살겠습니다. 하나님께 기쁨이 되겠습니다. 이런 고백들을 끊임없이 끊임없이 쏟아내야 돼요. 왜냐하면 변질되니까요. 제가 하나님의 교회관이 변질될까 봐서 다시 주님의 교회로라고 하는 책을 써서 내가 스스로 교회에 대해서 다른 어떤 사심을 갖지 못하도록 제동을 걸어놨어요. 쓰임받는 게 감사하고요. 내가 바라는 것은 소박해요. 정말 무탈하게 이 목양의 사역을 마칠 수 있었으면 정말 좋겠어요. 이 목양의 멍에가 굉장히 제게는 무겁고 버겁습니다. 우리 성도들, 좋은 성도들을 만나서 이렇게 섬기는 중에도 그런 버거움을 느낄 때가 많아요. 우리가 사랑한 것들에 의해서 배반을 당하고 공격을 받게 된다는 이 말씀을 저와 여러분들이, 그래서 24절 이하에 보세요. 그들이 바벨론입니다. 무기, 병거, 수레, 크고 작은 방패를 이끌고 투구 쓴 군대를 거느리고 치러 들어와서 에워싸고 예루살렘의 패망을, 이 말씀들 가운데서 보니까 네 코와 귀를 깎아버리고 옷을 벗기고 네 장식품을 빼앗고 네 음란과 애굽 땅에서 행업하던 것을 그치게 하여 너로 그들을 향하여 눈을 들지도 못하게 하며 다시는 애굽을 기억하지 못하게 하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 질투하신 하나님께서 더 이상의 음행을 그치게 하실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이방 사람을 따르고 우상을 섬기는 오홀리바는 어떻게 되느냐? 이렇게 됩니다. 뭐라고 특별히 말씀하는가 하면, 나는 네가 미워하는 자와 네 마음에 싫어하는 자의 손에 너를 붙일 거라는 거예요. 네 모든 수고한 것을 빼앗고 너를 벌거벗은 몸으로 거두어 네 음란하며 음행하던 것을 드러낼 거라는 것입니다. 이같이 당하는 것은 네가 음란하게 이방을 따르고 우상을 더럽혔기 때문이다. 이렇게 심은 대로 거두게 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보여주십니다. 특별히 31절 이하에는 네 형의 길로 행하였은즉 그랬어요. 형이 누구예요? 오홀라 형. 앗수르 사랑하고 또 애굽도 사랑하고 그러더니 결국 그가 사랑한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을 당하잖아요. 그 잔을 똑같이 마시게 해주겠다는 거예요. 오홀리바도, 예루살렘도, 유다 예루살렘도 그렇게 할 거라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저와 여러분들이 이 말씀 속에서 좀 주목해 봐야 될 것은 35절인데요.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네가 나를 잊었고 또 나를 네 등 뒤에 버렸은즉 넌 네 음란과 네 음행의 죄를 담당할지니라 하시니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을 등 뒤에 버렸다는 거예요. 무섭죠? 하나님을 등 뒤에 버리면 되겠어요? 소망이 없는 거예요. 다윗의 고백은 어떤 거였어요? 내가 항상 여호와를 내 앞에 모시며 그가 내 오른편에 계심으로 내가 흔들리지 않겠습니다. 언제나 앞에 계시고 오른편에 계셔야지 등 뒤에 하나님을 버리면 복이 되겠냐고요. 여러분 언제나 하나님을 사랑하시고요. 고백하세요. 그리고 부족합니다. 하나님 나를 도와주세요. 불쌍히 여겨주세요. 저는 가끔 기도해요. 하나님 나를 살려주세요. 내 힘으로 할 수 있는 게 아무도 없어요. 내가 목회합니까? 아니에요. 하나님 은혜 주셔서 목회해요. 주일날 예배드리러 교회에 나오시는 성도들을 보면 참 신기하고도 신기하고요. 그들의 믿음이 그렇게 그렇게 귀할 수가 없어요. 그들의 믿음이에요. 하나님께서 주신 믿음이죠. 그분들이 교회에 뭘 보러 나오겠어요? 박 목사 설교가 탁월해서 나오겠어요? 박 목사 보러 나오겠어요? 천만의 만만의 말씀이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교회를 통해서 그들에게 필요한 은혜를 주시기 원하셔서 교회를 통해서 그들을 통하여 하시고 싶은 일이 있으셔서 주일날 만사를 제쳐놓고 교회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교제하고 여러 가지 사역들을 감당하고 있는 거예요. 너무나 귀하죠.
하나님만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사랑하는 것들에 의해서 우리가 찔림을 받고 우리의 인생이 무너지지 아니하도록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주님만 사랑합니다. 그 사랑이 정말 부족하건대 하나님께서 은혜 주셔서 절대적으로 하나님만 사랑하고 우리를 질투하기까지 사랑하시고 하나님 앞에 응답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승리하십시오.